네, 주님 우리의 찬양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찬송가 405장으로 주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405장입니다.
주의 친절한 팔에 안기세 우리 마음이 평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날이 갈수록 주의 사랑이 두루 광명하게 비치고 천성 가는 길 편히 가리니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기뻐 찬미소리 외치고 겁과 두려움 없어지리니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님, 우리의 기도를 주병에 담으소서. 기도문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신 만군의 여호와 우리 주여, 그 놀라우신 사랑과 은혜를 기억하며 주일 새벽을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친절하신 주님의 그 팔을 의지하여 평안을 누리게 하시니 무한 감사하나이다. 험하고 복잡한 세상을 살아가지만 이렇게 주님의 강하신 팔에 붙들려 살아가게 하시니 무조건 감사하나이다. 오늘 새벽에도 주님을 사모하며 기도하는 동안에 믿음의 눈을 열어 주님의 기이한 일들을 보게 하옵소서. 믿음의 귀를 열어 주님의 세미한 음성을 듣고 감격하게 하옵소서. 부족한 자들의 마음이지만 주님 보좌에 이르는 기쁨이 충만한 새벽이 되기를 강청하나이다. 기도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다고 하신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도 간증이 되고 찬송이 되게 하옵소서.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갈지어다 말씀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는 성령이여, 이제 불처럼 바람처럼 생수 터지듯이 기름 붓듯이 이곳에 임재하여 주옵소서. 남은 자들이, 남은 어린이들이, 남은 학생들이, 남은 청년들이 달려와서 주님을 마음에 영접하고 구원받는 구원의 방주로 이곳을 사용하여 주옵소서. 집 나간 탕자들이 회개하고 돌아와서 자녀됨을 회복하는 아버지의 집으로 이곳을 써 주옵소서. 주께서 택하신 백성들과 믿기로 작정된 자들이 주를 경배하다가 은혜 받고 그 영혼이 소생되는 축복의 현장으로 이곳을 지정해 주옵소서. 우리가 찬양할 때 하늘 문을 여시고 신령한 은혜를 부어주시기를 소원하나이다. 우리가 기도할 때 부활의 영광이 충만한 예배의 현장이 되기를 기도하나이다. 주의 말씀을 청종할 때 그 말씀이 지팡이가 되고 막대기가 되어서 여호와 니시, 여호와 로이, 여호와 샬롬, 여호와 이레, 여호와 라파의 축복이 강수같이 흐르는 현장이 되게 하옵소서. 주의 이름으로 모이는 곳곳마다 같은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개척교회, 농촌교회 위에 한량없는 은혜를 부어주셔서 새 힘을 얻기를 강청하나이다. 저 북한 땅에서 은밀하게 주를 사모하는 성도들의 안타까운 마음도 흠향해 주옵소서.
전쟁과 박해 속에서도 신앙을 지켜가는 전 세계 성도들과 교회들을 주의 강한 손으로 붙잡으시고 선한 길로 인도해 주옵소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9장 20절로 31절 함께 읽겠습니다. 사울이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며칠 있을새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 듣는 사람이 다 놀라 말하되 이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이 이름을 부르는 사람을 멸하려던 자가 아니냐. 여기 온 것도 그들을 결박하여 제사장들에게 끌어가고자 함이 아니냐 하더라. 사울은 힘을 더 얻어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언하여 다메섹에 사는 유대인들을 당혹하게 하니라. 여러 날이 지나매 유대인들이 사울 죽이기를 공모하더니 그 계교가 사울에게 알려짐으로 그들이 그를 죽이려고 밤낮으로 성문까지 지키거늘 그의 제자들이 밤에 사울을 광주리에 담아 성벽에서 달아내리니라. 사울이 예루살렘에 가서 제자들을 사귀고자 하나 다 두려워하여 그가 제자됨을 믿지 아니하니 바나바가 데리고 사도들에게 가서 그가 길에서 어떻게 주를 보았는지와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일과 다메섹에서 그가 어떻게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였는지를 전하니라. 사울이 제자들과 함께 있어 예루살렘에 출입하며 또 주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고 헬라파 유대인들과 함께 말하며 변론하니 사람들이 죽이려고 힘쓰거늘 형제들이 알고 가이사랴로 데리고 내려가서 다소로 보내니라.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 아멘. 사울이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직통으로 만났습니다. 정말 직접 만나고 난 후에 그는 새로운 사람으로 완전히 변했지요. 새 사람이 되어서 즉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이렇게 전파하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전파하니까 듣는 이들이 놀랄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바로 얼마 전에도 교회를 박해하고 예수 믿는 자들을 잡아 가두고 스데반이 순교하는데 증인이 되고 교회를 박해하는데 혈안이 됐던 그런 사람이 갑자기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리고 부활하셨습니다. 내가 만났습니다. 이렇게 외치니까 심각한 문제가 두 가지 생긴 겁니다. 첫째는 사울과 한패였습니다. 사울과 같이 유대인들이 교회를 박해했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과 한패였는데 갑자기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렇게 전파하니까 유대인들에게는 그가 배신자가 된 겁니다. 이게 사울이 하루아침에 배신자가 돼버린 겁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사울을 죽이려고 성문을 지키고 그리고 그를 죽이려고 모든 수단을 다 동원한 겁니다. 이 사울이 중요한 것은 사울은 젊은 지도자였습니다. 유대인들 편에서 보면은 젊은 지도자였습니다. 그가 배신을 한 겁니다. 그가 전혀 교회를 박해하던 자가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외치니 이게 뭐 어처구니가 없는 거죠. 그런가 하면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이렇게 외치고 전파하지만 교회는, 예수님을 믿던 그리스도인들은, 주님의 제자들은 이걸 어떻게 믿습니까? 하루아침에 이렇게 변한 것을 어떻게 믿습니까? 이건 술수다. 이건 전략이다. 그리스도인들, 우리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교회를 어떻게 하려고 하는, 속여서 잡아가려고 하는 술수다. 이런 또 의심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죠? 그건 할 수밖에 없어요. 이런 이쪽에 유대인들로부터는 배신자요, 교회로부터는 믿을 수가 없는 사람이 돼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이때 정말 대단한 인물이 나타납니다. 바나바라는 인물이 나타납니다. 저는 이 바나바를 정말 좋아합니다. 바나바 때문에 사울이 인정을 받은 겁니다. 바나바는 영적인 분별력이 있습니다. 사울을 이렇게 보고 진짜입니다. 사울은 진짜 예수를 만난 겁니다. 진짜 변한 겁니다. 이걸 바나바는 영적인 시각으로, 영적인 분별력으로 확실하게 알았던 겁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그리스도인들에게, 교회에 가서 사울은 진짜 변한 겁니다. 사울은 진짜 예수님을 만난 겁니다. 그의 영혼이 변했습니다. 그가 하는 말이 진짜입니다. 그렇게 보증을 한 겁니다. 바나바가 가서 사울은 진짜 예수를 믿고 변화된 겁니다. 이렇게 말하니까 주님의 제자들이, 교회가 그 말을 그대로 믿었습니다. 이게 또한 중요합니다. 바나바는 그러니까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존경받는 그리스도인이었습니다. 바나바가 말하면 틀림없습니다. 바나바가 보면 틀림없습니다. 바나바가 얘기한 것은 절대 신뢰입니다.
이것이 바나바였습니다. 그 바나바 때문에 사울이 인정을 받고 교회가 더욱 든든히 서가고, 그렇지 않습니까? 어제까지 교회를 박해하던 자가 이제 예수님을 만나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부활하셨다, 내가 만났다, 다메섹에 만났다, 내가 눈이 멀었고 아나니아라는 제자가 나를 안수해서 보게 됐다. 이렇게 전하니까 많은 사람들이 또 감동을 받고 예수를 믿게 된 거죠. 오늘 말씀을 읽으면서 우리가 그런 기도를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우리도 바나바처럼 영적인 분별력을 갖고 살게 하시옵소서. 자, 이 사람이 이게 그렇지 않습니까? 사울이 그 예수 믿은 겁니까? 안 믿은 겁니까? 이걸 어떻게 합니까? 그러나 바나바는 그런 분별력이 있었습니다. 이 영적인 분별력, 이게 사실입니까? 거짓입니까? 이게 진짜입니까? 아니면 가짜입니까? 진리입니까? 비진리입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어느 쪽으로 가야 됩니까? 이걸 분별할 줄 아는 영적인 분별력을 주십시오. 그리고 우리도 바나바처럼 존경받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시옵소서. 칭송받는 교회가 되게 하시옵소서. 나를 보고 예수 믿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옵소서. 나에게도 신실함을 허락하시옵소서. 우리 교회도 존경받는 그리스도인들이 많아지게 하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고 주일 하루를 은혜 가운데 지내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깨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적인 분별력을 이만큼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세상이 혼란스럽습니다. 세상이 요동하고 있습니다. 온갖 기후가 요동치고 있고 우리가 느끼는 것처럼 심상치 않은 세상을 살아갑니다. 이 세상을 보면서 영적인 분별력으로 잘 분별하고 새벽을 깨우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도 바나바처럼 많은 이들에게 또 여러 사람들에게 존경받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어서 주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 우리 교회가 많은 이들에게 칭송드는 교회가 되게 하셔서 주님의 뜻을 이루어 드리기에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주일 예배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부족한 저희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 주님께 예배하다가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현장이 됨을 우리도 감탄하며 감격할 수 있도록 성령이 도우시고 감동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쳐주신 기도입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자, 이렇게 기도하시겠습니다.